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아이폰에 대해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올해 구월에 출시가 예상되는 아이폰 십이, 정말 이렇게 출시해도 될까 싶은 성능과 디자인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보실까요? 매년 구월에 출시되는 애플의 아이폰, 이번 연도에 출시되는 아이폰 십이에 대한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출시가 팔 개월은 남았는데 벌써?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작년 모두를 놀라게 한 아이폰 십일의 인덕션 소식 또한 이천십구 년 초반에 나왔었죠. 먼저 이번 연도 아이폰은 총 네 개의 모델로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 점 사 인치 한 개, 육 점 일 인치 두 개, 육 점 칠 인치 한 개, 총 네 개의 모델로 말이죠. 그리고 이제 아이폰 하면 생각나는 노치는 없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보다 줄어든 노치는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페이스 아이디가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도 페이스 아이디는 굉장히 빠르면서도 정확합니다. 상당히 편리하죠. 이 페이스 아이디의 성능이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현재 페이스 아이디에 사용되는 TrueDepth 카메라의 성능이 좋아진다는 것과 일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이의 성능 부분. 작년에 출시된 아이폰 십일에는 사 기가 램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램크루즈라는 별명까지 붙게 되었는데요. 아무리 최적화가 좋은 아이폰이라지만 육 기가는 넣어줬으면 했는데 말입니다. 이 육 기가바이트 램을 이제 이천이십 년에 출시되는 아이폰 십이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하, 그래도 팔 기가바이트 넣어주면 안되겠니? 하지만 소금 그 자체인 램과는 전혀 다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폰에 탑재되는 칩셋입니다. 아이폰에 탑재되는 프로세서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차이가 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정도로 아이폰에 탑재되는 프로세서는 성능이 말이 안되게 좋습니다. 최근 공개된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에 들어가는 스냅드래곤 팔육오의 긱벤치 파이브를 보면 싱글 코어 구백이십삼 점, 멀티코어 삼천이백육십칠 점입니다. 그런데 작년 아이폰 십일에 탑재된 a14 바이오닉 칩셋은 싱글 코어 천삼백삼십이 점, 멀티코어 삼천오백오십사 점입니다. 이렇게 성능 차이가 꽤나 나기 때문에 게임은 무조건이 아이폰이 진리라는 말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성능 차이가 지금보다 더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말이 되나? 이번 아이폰 십이에 탑재되는 a14 바이오닉 칩셋은 오 나노 공정으로 제작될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오 나노 공정으로 넘어가는 것 자체가 성능을 크게 올릴 수 있는 요소인데 아이폰 십이에 탑재되는 a14 바이오닉 칩셋은 그것을 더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알려진 a14 바이오닉 칩셋의 성능은 맥북 프로 십오 인치와 맞먹는다고 합니다. 물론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겠지만 대단한 성능이죠. 현재 알려진 수치는 싱글 천육백 점대, 멀티 오천 점에 근접합니다. 최신 스냅드래곤 팔육오의 성능이 싱글 구백 점대, 멀티 삼천이백 점대인 것을 보면 안드로이드와 아이폰의 성능은 최소 이, 삼 년은 벌어지게 됩니다. 어쩌면 그 이상이 될지도 모를 정도의 성능인 것이죠. 외계인을 갈아 넣어도 가능할까 하는 수치인데요. 그리고 지피유의 성능은 오십 퍼센트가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게임은 아이폰이 진리다 라는 말은 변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Neural Engine core를 추가해 머신러닝 작업이 두 배 이상 빨라집니다. 이미 아이폰 십일에서 보여줬듯이 카메라 후처리 속도는 넘사벽입니다. 야간 모드에서 보여주는 속도는 정말 빠르죠. 게다가 Deep Fusion 기능까지 있어서 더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아이폰 십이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전히 유지되는 노치와 더욱 괴물이 되는 성능까지 정말 아이폰은 알 수 없는 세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재밌고 편안하게 시청하셨다면 바로 아래 보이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